입장송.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백성의 구원이다. 어떠한 환난 속에서도 부르짖으면 내가 들어주고 영원토록 그들의 주님이 되어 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생활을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하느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셨으니 저희가 그 사랑의 정신으로 하느님의 계명을 지켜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코엘렛의 말씀입니다. 젊은이야, 네 젊은 시절에 즐기고 젊음의 날에 네 마음이 너를 기쁘게 하도록 하여라. <clears throat> 그리고 네 마음이 원하는 길을 걷고 네 눈이 이끄는 대로 가거라. 다만 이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께서 너를 심판으로 부르심을 알아라. 네 마음에서 근심을 떨쳐버리고 네 몸에서 고통을 흘려버려라. 젊음도 청춘도 허무일 뿐이다. 젊음의 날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불행의 날들이 닥치기 전에 이런 시절은 내 마음에 들지 않아 하고 내가 말할 때가 오기 전에 해와 빛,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고 비온 뒤 구름이 다시 몰려오기 전에 그분을 기억하여라. 그때 집을 지키는 자들은 흐느적거리고 힘센 사내들은 등이 굽는다. 맷돌 가는 여종들은 수가 줄어들, 줄어 손을 놓고 창문으로 내다보던 여인들은 생기를 잃는다. 길로 난 만미다지 문은 닫히고 맷돌 소리는 줄어든다. 새들이 지저귀는 시간에 일어나지만 노랫소리는 모두 희미해진다. 오르막을 두려워하게 되고 길에서는 무서움이 앞선다. 편도나무는 꽃이 한창이고 메뚜기는 살이 오르며 산약학초는 싹을 터뜨리는데 인간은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가야만 하고 거리에는 조객들이 돌아다닌다. 은사슬이 끊어지고 금그릇이 깨어지며 샘에서 물동이가 부서지고 우물에서 도르래가 깨어지기 전에 너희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먼지는 전에 있던 흙으로 돌아가, 되돌아가고 목숨은 그것을 주신 하느님께로 되돌아간다. 허무로다 허무, 코엘렛이 말한다. 모든 것이 허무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은 대대로 저희 안식처가 되셨나이다.
주님, 당신은 대대로 저희 안식처가 되셨나이다.
인간을 먼지로 돌아가게 하시며 당신은 말씀하시나이다. 사람들아 돌아가라. 천년도 당신 눈에는 지나간 어제 같고 한토막 밤과도 같사옵니다.
주님, 당신은 대대로 저희 안식처가 되셨나이다.
당신이 그들을 쓸어내시니 그들은 아침에 든 선장 같고 사라져가는 풀과 같사옵니다. 아침에 돋아나 푸르렀다가 저녁에 시들어 말라버리나이다.
주님, 당신은 대대로 저희 안식처가 되셨나이다.
저희 날수를 헤아리기도, 헤아리도록 가르치소서. 저희 마음이 슬기를 얻으리이다. 돌아오소서. 주님 언제까지리까? 당신 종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당신은 때대로 저희 안식처가 되셨나이다.
아침에 당신 자애로 저희를 채워주소서. 저희는 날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리이다. 주 하느님의 어지심을 저희에 내리소서. 저희 손이 하는 일에 힘을 주소서. 저희 손이 하는 일에 힘을 실어주소서.
주님, 당신은 때대로 저희 안식처가 되셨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님은 죽음을 없애시고 복음으로 생명을 환히 보여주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모든 일을 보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 앞부분에 이전에 어떤 아이에게서 더러운 영을 내쫓으십니다. 그리고 아이를 부모님에게 돌려보내시죠. 그리고 난 후에 사람들이 모두 예수, 하느님의 위대하심에 놀랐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놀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런 상황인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루카복음에 나오는 두 번째 수난 예고입니다. 근데 상당히 뜬금, 뜬금없는 느낌이 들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하느님의 업적에 대해서 감탄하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수난 예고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뜬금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구절이 이어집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그 뜻이 감춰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좀 에, 이해가 안 되는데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너희는 귀담아 들어라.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두 번이나 말씀하시는데 앞으로 또 말씀하시겠죠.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할 수가 있을까? 혼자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일부러 외면하는 것은 아닐까? 어떤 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굉장히 솔직해요. 신부님, 주님의 기도를 바치기가 두렵습니다. 아니, 왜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하는 대목을 바치면 진짜 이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진짜 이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라고 저한테 솔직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주님의 기도 바칠 때마다 그 부분이 늘 마음에 걸린다고. 제자들의 마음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이제 막 예수님께서 유명해지고 잘 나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자꾸 그리스도는, 사람의 아들은 고난을 받으러 왔다고 하고 어, 사람들을 대신해서 죽으러 왔다고 하니까 이건 좀 아니잖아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우리가 원하는 것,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 그리고 아마도 제자들이 원하는 것도 고통 없는 영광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딴청을 피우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물어보려고도 하지 않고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시고 멸시와 조롱과 고통을 받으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을 따르겠다고 나선 우리를 그 길로 부르실 겁니다. 각오를 단단히 해야 합니다. 잠깐 침묵 가운데 기도합시다.
오늘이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드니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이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오더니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 가운데는 구원이 되게 하소서.
주님, 주님의 백성이 드리는 예물을 인자로이 받으시고 저희가 경건한 마음으로 고백하는 것을 천상 성사로 깨닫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사랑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clears throat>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그분을 저희에게 구세주로 보내셨으니 그분께서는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에게서 사람으로 태어나셨나이다. 성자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자 십자가에서 팔을 벌려 백성을 아버지께 모아들이셨으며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한 목소리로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무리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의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마티아와 협력 주교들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들을 생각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다 함께 정성 들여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우리도 서로 평화의 축복을 나눕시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마땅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영성세서 주님은 규정을 내리시어 어김없이 지키라 하셨나이다. 당신 법령을 지키도록 저의 귀를 굳건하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성체로 저희에게 힘을 주시니 끊임없이 자비를 베푸시어 저희가 이 성사의 힘으로 저희 삶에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 요한 세례자,
저희를 위하여 기도해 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